흔히 이제 을미사변으로 그 교과서에 기록된 민비 시해 사건, 그건 이제 일본 낭인들의 소행이 아니라 일본 정부에서 계획한 그런 어떤
예. 일본군에서 일본군 장교에.
그것은 결국은 그냥 단독적인 어떤 그 1895년에 벌어진 어떤 일시적인 사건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갑오왜란으로부터 쭉 이어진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벌어진 일이군요.
예.
그러면
예. 갑오왜란을 이해를 못하면 민비 시해의 그 을미의변의 본질을 이해를 못하죠. 그러니까 본질을 잘못 규정한 책이 많아요.
그 자료에 보면 이제 그 민비를 20년의 화근이었다. 일본 입장에서는 그렇게 그 언급한 기록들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런 어떤 기록들을 통해서 보면 그 당시 일본이 민비를 시해한 것이 단순한 어떤 사건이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그걸 포장을 하려고 대원군이 민비를 시해했다.
예.
일본 천황이 직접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기 시종무관을 시켜서 미우라한테 물어요. 대원군이 순순히 오더냐 <laughs> 이렇게 물으니까 아니요, 그냥 들고 왔죠. <laughs> 그냥 싣고 왔대요. 그래놓고는 이제 대원군 입장에서 쓰여진 거 보면 자기 큰아들하고 자기를 거기 경복궁 그 마당에다가 갖다 놓고는 아무 조치도 없이 그냥 몇 시간을 세워놓은 거예요.
예.
막 열 몇 시간을. 여기 인양반이 왔었다. 그리고 민비는 그래서 죽었다. 그러면 두 개 연결되는 거 아니까. 이걸 꾸며내려고 처음에는 부탁하고 부탁하다 안 되니까 그냥 들고 와버린 거예요, 그 사람을. 이제 그 말을 천황한테 한 거죠.
결국 이제 을미왜변에 대한 대응으로 어떻게 보면 의병사의 시작으로 알려진 을미의병이 일어난 거잖아요.
예. 을미의병은 모조리 고종의 이제 밀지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10월 달에 민비가 시해되잖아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부터 이제 고종이 막 소리를 벼락처럼 지르면서 민비 시해범을 잡으라고 하는 이제 요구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 괴뢰 내각에. 근데 이 괴뢰 내각 안에도 이게 한 통속인 것 같지만 그 안에도 분열이 좀 틈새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실제로 가담하고 관여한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김홍집은 전혀 안 했고 또 정병안 이런 애들은 안 했는데 지지를 했죠. 마음속으로. 제거해버리기를 바랐고. 근데 실제로 군대를 동원하는데 뭐 군무 대신 이런 거 한 놈들은 이제 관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리를 소락대기를 벼락처럼 이제 고종이 지르면서 이제 수사를 하라고 그러니까 수사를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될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실제로 관련된 놈들은 또 의견이 다른 거라. 고종을 시해해버리려고 그래요. 독약을 먹여 죽이든지 어떻게 찔러 죽이든지. 그냥 그 위험을 느끼죠, 고종이. 거의 두 달간을 거기서 갇혀 지내는 거야. 그냥 꼼짝없이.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지내는 거죠. 밥도 그냥 마음대로 못 먹어서 이 공사관에서 가져다가 <laughs> 열쇠 채워서 가져다 먹고 이런 상황이 두 달 정도 진행돼요. 이제 그런 불괴라고 그러는데 자기를 시해하려고 하는 불괴 의도를 감지를 하면서 나인들을 통해서 알아가지고 대단히 위험하게 느끼는 우울한 상황을 보내는데 그 상황에서 나인들의 그 소매나 그 치마 속을 통해서 러시아 황제에게 친서를 보냅니다. 비밀 친서를 보내서 처음에는 이제 미국 공관이나 러시아 공관 둘 중에 하나로 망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미국은 개입하지 말라고 그래갖고 딱 반대를 해요. 뭐 우리는 못 받는다. 러시아는 관심이 있으니까 러시아 공사가 우리 황제에게 친서를 하나 썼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이제 공작을 해서 비밀리에 해서 러시아까지 가요.
우리는 국왕의 계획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왕에게 수많은 난관이 가로놓여 있습니다만 우리는 이런 처지의 국왕에게 이것 외에 다른 출구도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그게 가야 군대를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러시아 공사관에는 군인이 한 너댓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일본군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게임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병 150명을 들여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황제의 군대 이동에 대한 그걸 받아야 되고 황제의 오케이가 나와가지고 망명이 결정이 돼요. 황제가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망명을 하려면 왕이 직접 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을미의병을 일으킵니다. 고종의 밀서를 통해서 제일 먼저 일어난 데가 이제 강원도 의병, 그다음에 제천 의병 이렇게 유인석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러다 보니까 1,000명 정도가 경복궁을 친위대로 하여금 그걸 지키게 했는데 실은 왕을 지키는 거야. <laughs> 왕 못 빠져나가게. 그 자들이 교대로 해도 이게 왕궁이 너무 크니까 그 1,000명이 지쳐요. 지치는데 의병을 진압으로 500명이 내려갔네. 남한산성까지 의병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약간 위태위태하게 느꼈죠. 특히 이제 왕궁 경비는 소홀해지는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제 일주일 전부터 이제 나인들 갈 때도 계속 열어봤어요. 그 가마를. 나인이 앞부터 싸워요. 상궁 이런 양반들이. 아니 여성 그 교자도 다 들춰보고 그러냐고 막 그냥 실랑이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그러면 앞으로는 여성 교자는 안 하겠다. 이렇게 이제 합의를 봐서 일주일 전에 합의를 봐요. 근데 교자가 2인승이라서 앞부분에 나인이 타고 뒤에 임금이 타고 또 앞부분에 나인이 타고 그다음에 왕세자가 타고 교자가 두 개가 나가는데 그때도 이제 안 열어봐요. 나가는 날 기본적으로 2월 11일 날 아침 새벽에 나가는데 7시에 나가거든요. 효자동 쪽으로 가 있는 문을 영추문이라고 그래요. 영추문으로 나와서 직선으로 갑니다. 좌회전을 하면 쭉 내려오면 지금 서울지방경찰청으로 내려와요. 거기서 또 약간 언덕바지인데 올라가면 지금 경향신문 쪽으로 나오게 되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이제 러시아 공사관이잖아요.
한번 와서 1.5km 정도 왔을 때 그 원래 왕을 모시는 나인들 있죠. 나인들이 붙어요. 그 이전에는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붙어서 빠른 속도로 거의 뛰다시피 해서 이제 러시아 공사관으로 열어놓은 뒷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사 베베르하고 또 세헤르가 나와서 맞고 인사하고 이제 거기서 새로운 내각이 바로 발표가 돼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을미의병, 을미년에 이제 의병들이 일어난 것이 자발적인 어떤 그 민비 시해에 대한 항거 차원이라기보다는
그건 내걸었던 중요한 명분이고, 예.
명분이고, 지금 말씀하신 거는 고종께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망명을 하기 위한 그런 어떤 그 경비를 푸는 과정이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의병도 일으켰고 전국에 있는 보부상도 동원합니다.
예, 예,
그래서 왕궁 주변에 그날 이미 8시쯤 아침에 되니까 두세 두세 한 거예요.
예,
장정들로.
예,
그러니까 이게 가마가 빠져나가도 거의 모를 정도로 소란스러운 그 경복궁 주변 분위기, 광복 그 우리가 지금 광화문 근처가 생겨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가려지는 일본 그 군인들은 그 앞에 경복궁 앞에 그 거의 일개 연대가 진치고 있었는데 그걸 몰라요. <laughs> 옆으로 나갔으니까. 두 개의 큰 세력이 움직인 거예요. 우리 선비들의 의병과 보부상이 움직인 상황에서 빠져나가는데 그들에게는 왕이 빠져나가니까 지키라는 소리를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극비니까. 단발령과 민비 시해에 대해서 저항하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명분이고 그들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들은 그것만 기억하겠죠. 그것만 써놓고 역사에. 그런데 전체를 복원해놓고 보면은 이 아간 망명을 위한 아주 전략적인 조치였던 거지 다들.
사전 작업이었네요.
네.